부장, 차장, 과장, 대리, 사원 친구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자, 아, 네가 하는 거다.
<laughs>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들의 동반자 존슨입니다.
철수입니다.
야, 우리 너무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오늘은 정말 이게 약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날이야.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집중포화를 당할 수가 있어.
그렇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냥 메신저 역할로서 이런 사연이 있었다, 이런 의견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전달을 하고 저희는 입국 다물도록 하겠습니다. 응? 개차반 나라. 야, 야,
너무 위험한데 이런 거를 왜 고르셨습니까? 어? 이런 거 고른 데는 분명히 의도가 있었을 거 아니야?
아니 댓글창이 개판돼야 조회수 잘 나와.
아, 그렇죠.
이거 아주 그냥 개싸움판 만들어보자 우리가 진짜로. 다 미친처럼 싸워보세요. 자, 진짜 마음껏 싸워보시라고요. <laughs> 불편주의, 대기업 직원들 중소기업의 단체로 뿔났다. 나 잘 읽었지?
그렇습니다. 아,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어?
왜?
대기업 직원들이 중소기업에 화낼 게 뭐가 있어?
야, 근데 이거
그럼 중소기업 직원들이 대기업의 단체로 뿔났다! 이건 줄 알았는데.
블라인드에 아주 핫한 글이 올라왔어. 사실은 내가 이번 주 주제를 뭘 해야 될까 하다가 막 내가 생각해놓은 주제가 있어서 그걸 막 쓰고 글을 쓰고 있었지.
댕기열님이?
아니, 그러니까 있었는데 갑자기 재밌는 글이 뜬 거야. 봤더니 약간 이게 댓글창이 난리 났더라고. 근데 난리 난 게 아니라 사실은 거의 대부분이 대기업 사람들이다 보니까 여기 블라인드 대기업들만 하는 거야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 예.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은 이런 거 할 시간도 없습니다.
아니 나도 여기 달고 싶어갖고 달려다가
댕기열로?
하나 달았어. <laughs> 자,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들 찾아보시고요. 아, 블라인드 들어가지 말고 제가 고쳐드릴게요. 블라인드 들어가지 마. 우리가 들어가면 되니까. 솔직히 아니 우리가 해준다고 블라인드에서 우리한테 뭐 해주는 게 있어.
자,
그때 메일 보냈더니 씨, 블라인드 씨.
<laughs>
아, 당신들 그러는 거 아니야! 올리는 방식이 새로 생겼는데 그걸 올리면은 올리고 나서 라이브처럼 재생이 되면 거기서 같이 최초 공개, 그렇지.
아, 그거 최초 공개 그거.
자, 이것도 최초 공개로 공개하겠습니다.
최초 공개하는 걸 라이브로 해보자.
근데 그거 사무실에서 해야 되는데? 사무실에서 말 못하잖아 우리. <laughs> 우리 사무실에서 잃지 않습니다.
대기업 다니는 입장에서 느끼는 거 점점점.
삼성전자 다니는 분이시네, 그치?
아, 삼성전자. 아니, 삼성전자가 유독 이렇게 어그로를 끌더라.
아, 그러니까.
청년들이 중소기업 취직 안 하는 게 중소기업 연봉이 대기업에 비해 7, 80% 수준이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래서 마치 일부 미디어에서는 이를 보상해서 100%로 맞춰줘야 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 근데 그럼 궁금한 게 모든 회사가 모두 동일한 임금을 받는 게 정말 올바른 일일까? 다들 원하는 직업이 있을 거고 그 직업은 대부분 기대소득으로 인해서 결정된 것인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기대소득을 동일하게 맞추자고? 나는 그게 너무나 정치적 올바름을 강요한 처사가 아닌가 싶은데 말이야 좋지. 그거랑 공산주의랑 다른 게 뭐야? 라고 하셨습니다.
야, 이게 정치적 올바름 이게 그 PC충 그거지.
그렇습니다. 충 붙이지 마십시오.
아, 드디어 난 정치적 올바름 이.
이게 PC를 말하는 거죠.
근데 네가 맨날 PC충이라고 그러잖아.
제가 언제요?
네가 맨날 PC충이라며.
돌려보세요. PC충이라며?
아니, 그게 아니라
PC라고 하면 Political Correctness.
삼성화재 가끔 보면 결과적 평등에 환장한 것 같아요. 서영, 이분이 중소기업 다니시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아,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이런 거에 되게 밝습니다.
그러니까 50%도 안 되는 곳이 많을걸?
그렇지, 그렇지.
자, 그게 뭐가 문제냐고 묻는 거예요. 그럼 열심히 경쟁해서 좋은 기업에 취업한 사람들은 호구예요? 아니, 그럼 공부 못한 사람들은 50%도 받으면 안 되는 거야? 이게 당연한 거야. 뭐 이게 무슨...
서영 형이 좀 쫄았어.
그러네.
나도 까는 건 아닌데 크크.
아니, 이거 논리가 이상... 아니, 읽다 보면은 이 삼성전자 논리가 진짜...
서울산업진흥원 조쏘 다녀보고 얘기하자. 거기다 또 삼성전자. 아이 이 사람이 야 이처럼 일도 안 하고 업무 시간에 계속 블라인드만 하고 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러니까 플라이트 해.
이런 거 씨. 어휴. 야, 이 삼성전자가 또 대댓글을 달았는데 중기 문제가 되는 걸 왜 대기업 수준의 임금으로 강제로 맞춰야 되냐고 묻는 거예요. 대기업 취업하려고 열심히 경쟁한 사람들은 그럼 호구예요? 아, 계속 이 사람 라디오인가 봐요. 똑같은 얘기 말하고.
아니 이 사람은 아니 100%를 맞추자는 게 아닌데 자꾸 이런 사실을 오도하면서 이런 여론을 조성하고 있어. 지금 말도 안 되는 거를. 아니 이 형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캡처한 시간이 몇 시야? 오후 4시 48분이지. 이 형 리플 남긴 시간이 2시간 전이야. 업무 시간에 하고 앉아 있는 거야 지금. 당신 이렇게 말할 자격 있어? 일이나 해.
LG. 뭔 소리지? 중소기업을 기피하는 이유는 조소기업이라서 그런 거다. 과한 업무량, 쥐꼬리만한 월급 같은 상사 때문이지. 돈 문제도 있겠지만 그게 메인은 아니다. 아, 역시 인화의 LG.
아 그러네.
근데 또!
아 이게 미치겠네 진짜.
삼성전자님께서 달아주셨습니다. 그걸 뭔가 맞춰달라는 듯이 얘기를 해서 문제지. 업무량 안 과한 대기업이 어딨어? 네가 있잖아! 2시 48분에 부서에 같은 사람 없는 대기업이 어딨어?
<laughs>
다 똑같아. 결국은 돈 문제지 라고 하셨는데, 아니 야 결국 이 자꾸 분탕질을 혼자 치고 있는 거잖아.
아 그러게.
누가 100% 맞춰달라고 그랬어? 지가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자, 여기 줄줄이 낚이는 또 있습니다. 자, 코스맥스. 그런 같은 것들 안 겪으려고 다들 중고등학교 때 빠지게 공부하는 거 아니야? 지들 미래 뻔히 보이는데 그만큼 못했거나 안 했으면 차이나는 게 당연한 거지. 올림픽 같은 거 하면 예선부터 결승까지 참가자 전부 금메달 줘야? 아니 우리가 금메달 달라는 식으로 얘가 지금 오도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낚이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야?
그래, 아니 그냥 뭐 결승선에 통과해가지고 쉴 수 있게끔 그 정도만 해달라고 하는 건데 결승선에까지도 못 가고 한 50m까지도 못 가고 그냥 자빠져가지고 이렇게 허우적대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 법조차도 안 지키는 중소기업이 많아서 그거를 법을 지켜달라고 얘기하는 건데.
나 지금 얘기한 거 좀 김제동 같지 않았습니까?
아니 아니야. 야, 너 누구랑 비교하냐. 약간 강산에 같았어. 강산에. 강산에가 아니라 그 뭐냐. 안? 사람은 꽃보다 너 안천 닮았다.
안치환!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laughs> 잖아. <laughs> 자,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자르지 마.
네. 뭐 신세계 지역 인재부터 없애자 제발. 야, 지역 인재. 그럼 그렇다고 지들이 지방 가서 일할 거야 뭐야. 지들 지방 보내면 다 관두면서 지역 인재 뽑았다고 뭐라 그래. 나 이런 것도 이해가 안 가. 기아자동차 학교 다닐 때 펑펑 놀던 놈이 다 포기하고 공부하던 놈이랑 같은 대우를 받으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야 이게 왜 이렇게 박탈감을 이렇게 느낄까? 아니 공부 잘해서 자기가 돈 많이 받으면 되는 거잖아. 남이 많이 받으면 그게 배 아픈 거야? 이게 배 아파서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죠. 이게 진짜 다 아니 야 같이 많이 받으면 뭐 나쁠 게 있나?
그러니까
지네들이 조금 더 우월해 보이려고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대기업 못 가서 중소 갔는데 정부가 중소기업은 돈 조금 준다고 보상해주네? 지들 받는 돈만큼 못 받는 사람도 보상해주지. 그게 좋은 세상 아닌가요? 이 형이 효닝 해줬네. 그게 좋은 세상이지.
보상해 달라는 그런 의견을 피력하신 거죠? SK하이닉스는?
삼성전자. 나도 그 적금 들어서 1천인가 2천인가 받는 거 하고 싶다. 이게 그 중소기업 청년 내일 채움 공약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야, 이거 씨, 이거 3년 해가지고 2천 받고 그게 3천인가?
3천, 3천. 근데
그게, 야, 그거 해봤자 정말 쥐꼬리만큼도 안 됩니다.
그래, 3천 받아서 여러분들 집 사세요. 살 수 있나 봐. 다들 같은 시작점에서 출발하는 건데 자신들이 경쟁에서 밀린 걸 왜 그걸 세금으로 보상해주냐는 거지. 그 돈으로 더 의미 있는 걸 해도 모자랄 판에. 근데 아 이게
야, 이거 여기가 진짜 이거 다들 같은 시작점에서 출발하는 거. 이게 야, 너는 어떤 시작점에서 출발했냐? 야, 다 이 친구처럼 부모님이 사장이시고, 어? 그 목동에 있는 3층 주택에서 살고 그런 거 아니에요. 다 그냥 막 이렇게 고등학교 때도. <laughs>
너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
저 리라 초등학교요.
너 형 어렸을 때 아이스하키 했지?
응.
아이씨.
왜요? 아, 이런 SK 하이닉스 인적성을 통과했다라는 거는
이런 만 통과하는 거 아니야? 진짜? 그래서 우리가 통과 못한 거야. 우리 너무 인간적이고 상식적이라서. 포스코 ICT 그 말이 맞으려면 일단 정당한 단가로 하청이나 구매가 이루어져야.
야, 포스코, 야, 역시.
야, 포스코가. 삼성전자 이 형 또 달았어. 뭐 그래, 그건 그럴 수 있다 쳐. 물론 우리 회사는 갑질 1도 못함.
야, 이거 진짜 재용이 형인데.
야,
야, 이거, 야.
너무하네. 아씨, 이 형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블리자드 형, 솔직히 돈을 갖게 준다는 건 말도 안 되고 중소기업 처우 개선해야 하는 건 맞다. 무한야근에 인력 갈아서 노동에 쓰는 그건 고쳐야지. 삼성전자, 저기 여기도 무한야근인데요. 제외시간 몇 시간 넣는지 모르겠네. 야,
이 리플을 다신 시점이 오후 2시 51분입니다.
그러네. 야, 진짜 이거 할 시간에 일을 하면 야근 안 하지 않을까? 삼성전자야? 지금 형만 계속 리플 달고 있어.
그러네.
지금 댓글로는 계속 바뀌지만 대댓글로는 똑같습니다. 계속 이 형이야.
성우하이텍님께서도 비슷한 어조의 리플을 다셨습니다. 중소기업 기피가 임금도 있지만 열악한 근무 환경, 하루 12시간 이상 근무, 토요 출근 등등이 더 큰데 이놈의 나라는 오로지 임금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듯이라고 했는데 이거 자체가 지금 이 형한테 말렸습니다. 이놈의 나라가 임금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삼성전자 이 형 혼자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맞아. 이 형 그래 지금 다 낚인 거야. 대단하네 진짜 이 형. 안내! 중소랑 대기업이랑 연봉은 다를 수 있지. 같은 일을 해도 생산량이 다르니까. 근데 지금 문제는 중소에서 근무를 하면 일한 만큼도 보상을 못 받는다는 거야. 적어도 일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 그런 논리로 보장되는 게 최저임금이고 아마 중소임금 까보면 최저임금도 못 받는 데 많을걸? 자, 삼성전자 <laughs> 그러면 최저임금도 못 받는다는 근거를 좀 보여줘. 최저임금도 못 받으면 최저임금 주는 파트타임을 열심히 하든가.
야, <laughs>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 형 생각은, 그러니까 지금 중소기업 맨날 야근해도 예를 들어 월 200 받는 사람은 시급으로 따지면 최저임금도 못 받으니까 차라리 때려치고 그냥 CEO 알바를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뭔 야, 너 알바 해봤어? 분명 강남 산다니까. 너 스카이캐슬 살지? 야, 강예서!
그래, 아니, 야, 이런 전부 다.
아이씨, 진짜 정신 안 차려? 중소기업 진흥공단. 그니까 공산주의도 아니고 좆빠져라 공부해서 3점 간 사람이랑 중소 간 사람이랑 왜 같게 해줘야 해? 그게 평등이냐? 야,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중소기업 진흥공단 다니시는 분 이런, 야, 이분들은 정말 이거 진짜 퇴사 사유 아니야 이거? 아니 잘 알잖아. 이게 그 맞춰달라는 게 아니잖아. 3점만큼. 아, 누가 7, 8점 받고 싶다 그랬어? 3점만 달라고 하는 거야 진짜로.
그러니까.
이거 뭔 소리 하는 거야. 정말 자기도 무한야근해서 야근수당 못 받으면은 그 자기 회사한테 욕을 하면 되는 거잖아. 왜 자기보다 규모가 작은 회사 다니는 사람들한테 왜 그 사람들 갖고 야 니네가 왜 우리처럼 살라고 그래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지. 중소기업 힘들면 나도 힘든데? 우리도 힘든데? 우리도 얼마 못 받는데 이런 식의 논리라고 앉아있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친 거 아니야? 나이스 DNR. 낮은 임금뿐만 아니라 첫 직장이 자신의 커리어의 최소 반 이상을 결정해서이기도 아닐까? 그래, 사실 중소기업 임금을 최소한으로 보존해준다고 해도 이 사람들은 사실 그 임금이 다가 아니잖아. 그 이후의 커리어가 사실 보장이 안 돼 있어.
그렇죠, 그렇죠.
대기업은 그래도 이직을 하더라도 좋은 데 갈 수가 있는데 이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은 아무리 거기서 연봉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직할 때가 마땅치가 않아.
그렇죠, 그렇죠. 뭐야.
예전에 그 노력충 그분들께서 맨날 하시던 얘기가 아니 뭐 일하는 거 힘들면은 눈을 낮춰라. 취업하는 거 힘들면은 눈높이를 낮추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계속 말씀들을 하셨는데 이게 눈높이를 낮추는 순간 낮은 데로 들어가는 순간 그 인생이 결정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그래, 계급이 결정되는 거야.
요즘은 진짜 계급이 결정되는 거니까 이게 이렇게 쉽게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지.
사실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이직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그냥 너네
하지만 대기업에서 중소기업 이직하는 거 쉬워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제 내적인 갈등 때문에.
아, 그치. LG산전. 그 배경엔 정부가 대기업에 준 혜택이 있지. 그 세금은 누가 낸 건데 전부 다 공평하게. 그리고 삼성전자가 대기업 직원들에게서 세금 얼마나 떼가는 줄 알고 있어? 사원 기준 2,000에서 2,500, 세전 세후 차이남. 자, 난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지금 1인당 떼가는 세금으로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대기업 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돼? 사실 중소기업, 중견기업 다니는 훨씬 더 많아.
그렇죠, 그렇죠.
자영업자도 엄청나게 많고 그 사람들이 낸 세금까지 같이 합하면은 지금 이 사람이 1인당, 아 잠깐만. 지금 이 사람들이 1인당 낸 세금으로는 당연히 중소기업이 적을 수 있지. 하지만 그 총량으로 따지면 정말 중소기업 입장에서 이런 말 할 자격이 있는 거야.
예, 아니
아니 본인만 세금 많이 낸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이 사람이 진짜 선민의식에 진짜 빠득빠득 쩔어있네 진짜로.
아니 네가 뭐라도 되는 줄 알아. 내가 진짜 난 정말 오늘부터 기도하고 잘 거야. 35살 잘려서 너 중소기업 가라.
아, 나 이 사람이 진짜 10년 후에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하다.
아 진짜 내가 진짜 저주한다.
아, 진짜.
너 5년 뒤에 잘려서 진짜 개차 만나라. 야, 야,
이거 다 대본에 그대로 있는 거죠?
아, 대본을 이따위로 써와.
아이씨, 야, 대본 어떤 썼냐 진짜로?
아니 근데 난 솔직히 이 형 이것도 이해가 가 사실.
아니 그러니까 뭐? 뭐가 이해가 된다고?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아직 무슨 일 하는지 모르는데 누구랑 일하는지 모르는데 보부가 어딨나요?